아니, 남편분은 이제 아까 매니저분이라고
맞아요.
네.
네. 빅마마 매니저부터 해서 이제 저랑 눈 맞아가지고 제가 그냥 확 <laughs> 잘했어.
해서 해서 잘했어.
어. <laughs> 네, 맞아요.
고백은 누가 먼저 한, 했어? 뭐.
제가 먼저 좋아했어요.
어.
그때는 그분이 이제 여자친구가 있었고,
어.
어.
어, 저는 없었고, 제가 먼저 좋아하다가 그 사이에 제가 남자친구가 생겨버렸네?
어.
근데 <laughs> 저랑 남자친구랑 이제 헤어지고 났을 때 우리 남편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더라고요.
얼씨구. 어. 어. 어.
우와, 그거 어떻게.
헤, 헤어지고 여기도.
네.
아, 그러면 그 사이에 마음이 싹이 텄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타이밍 잘 맞았다.
어, 이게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어, 타이밍 좋다, 진짜.
했죠.
괜히 분위기상 비밀 연애 했었을 것 같아.
아, 맞아. 어, 했어요, 했어요.
어. 멤버들은 몰랐어?
<laughs> 감춘다고 감췄는데 다 티가 나더라. <laughs> 다 알고 있더라고.
사랑과 기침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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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채기는.
네네. 나름 사람들 있는 데서 막 더 소리 높여서 싸우고.
어.
<laughs> 사이 안 좋은 가수랑 매니저 마냥.
어, 어.
그런 데서 다 걸렸죠.
애틋했겠네. 애틋했겠어.
응?
<laughs> 결혼했으니까 이러는
아니.
아, 그래요, 맞아요.
거야.
네, 그때는 뭐.
그전에는 뭐 그랬겠죠.
저는 비혼주의자였어요.
어, 진짜요?
아, 그래?
결혼 생각도 안 했었고 내 주제에 무슨 결혼이야. 그러니까 저는 자존감이 좀 낮은 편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포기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이 사람 만나고 나서 뭔가 헉, 내 인생에 꽃이 피어볼 수도 있겠다라는
음, 음.
어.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으로.
너무 부러워요. 저, 저도 너무 결혼하고 싶거든요.
네.
저는 애기 이름까지 지어놨어요.
어떻게 해야 돼?
어머야.
이리명. 그래서 리틀 명훈이. 그래서.
진짜 최악이다. 만약에 결혼할 여자 있으면 그 얘기는 절대 하지 마.
<laughs>
아예, 아예.
이리, 이리명, 약간 야, 북쪽에 갔잖아.
<laughs>
리리명 동무, 막 이런 느낌 아니야? 리명이 이리 오라.
여기 왔습니다, 아버지.
어.
귀여우시네.
귀여워. 아니, 근데 남편을 만나면서 있었던 일로 이제 노래가 이제 나왔다 그랬잖아.
네, 맞아요.
어.
제 노래 중에 사랑 참 밉다라는 노래가
사랑 참 밉다.
야.
있는데 이제 가사말을 제가 이제 붙여야 될 시점에 그때는 결혼하기 전이었어요.
연애할 때.
아.
연애할 때인데 자주 싸웠어요.
어.
자주 자, 다투고 그러니까 좀 지쳤을 때였나 봐요.
아.
그러니까 제 가사말이 너를 보면 뭐, 뭐 행복해, 사랑해 이게 나오겠냐고요.
어.
그 꼬라지를 보는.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좀 헤매고 있었을 때 남편이 이제 너 못 쓰겠으면 내가 한번 해볼게.
음.
그래서 어머 어머 자기가 가사 쓴다고?
어.
저희 둘의 얘기를 작사가한테 가서 스토리를 준 거예요.
음.
아.
어.
그래서 자기가 가사를 이렇게 해가지고 받아왔대요.
어머머.
한번 보래요.
음.
우리 둘의 얘기라고 해서 막 달콤한 얘기일 줄 알았는데 내 숨을 조여온다, 하루를 망친다.
아, 그게 남편분이 얘기해서 <laughs> 받아온 거야?
우리 얘기인 거예요. 너무 충격이었어요, 저는. 그 가사를 보고. 아, 이 사람이 말로 표현은 못하지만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한참 동안 그 가사를 보고 결국에는 이제 엄청 울었어요. 그날 밤에. 근데 되게 많이 싸웠었을 때여가지고.
저는 이제 아무리 파이트를 해도 금방 풀어져요.
음. 어.
어색한 그 시간을 못 견뎌서 이 사람은 조금 걸리는 거지.
어, 어,
화가 식히는 그거를. 근데 이것 또한 저한테는 불만이었던 건가 봐요. 그러니까 말로는 못하고 작사가한테 가서 이제 우리 얘기를 썼는데 근데 이제 너무 세게 나오니까 야, 이렇게 쓰면 이영현이 나 죽여.
어.
<laughs> 그래서 몇 번 수정을 했대.
<laughs> 나 죽여.
어, 그러고 나서 순화된 버전으로 나온 게 지금 이 가사예요.
그래. 아, 야, 요거,
아.
씁쓸해요.
오, 야, 이 스토리 듣고 그럼 사랑 참 밉다 한번 어, 부탁해 볼게.
밉다. 네.
오.
손끝이 떨려요. 가슴이 막히고 갑갑하죠. 한숨만 느네요. 사랑만 있으면 다 될 거란 믿었죠. 왜 우리가 이렇게 된 거죠? 나는 사랑은 사랑만 하면 될 줄 알았죠. 차라리 한바탕 울고 끝내는 게 더 나을까요? 잦은 다툼과 시끄러운 눈물 모든 게 내 하루를 망치고 내 숨을 조여와 자꾸 가슴이 저려와 그댈 사랑한 만큼 사랑이 참 밉다. 똑같은 이유로 서로 뒤틀리고 또 다투고 눈물만 흘리고 사랑만 있으면 다 될 거란 믿었죠. 왜 사랑은 변하는 걸까요? 나는 사랑은 사랑만 하면 될 줄 알았죠. 차라리 한바탕 울고 끝내는 게 더 나을까요? 잦은 다툼과 시끄러운 눈물 모든 게 내 하루를 망치고 내 숨을 조여와 자꾸 가슴이 저려와 그댈 사랑한 만큼 사랑이 참 밉다.
헤어지도 아프고 사랑해도 아픈데 어떡하죠? 많이 그립죠. 가슴 터질 듯한 우리 사랑. 사랑이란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 내 하루를 망치고 내 숨을 조여와 자꾸 가슴이 저려와. 그댈 사랑하지만 사랑이 참 밉다. 아유,
아.
이런, 이런, 이런 노래예요.
야.